이건 저번에 봤고 이것도 봤고. 핸드폰으로 볼까? 영화 뭐 재밌는 거 있지? 봤던 거 다시 보는 건 이제 재미가 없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현명한 통신 라이프를 함께할 인터넷 끝판왕입니다. TV와 스마트폰으로 영화를 즐기는 일에 익숙해진 요즘, 이젠 마땅히 볼 작품이 없어서 헤매이고 계신가요? 저도 봤던 거 보고 또 보고 매년 잊지 않고 찾아오는 캐빈가도 이제는 안녕하고 싶은데요. 이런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제가 영화 좀 본다는 인터넷 끝판왕 멤버들을 탈탈탈 털어왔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총 3편입니다. 이 노래 듣기만 해도 막 어깨춤이 절로 나오지 않나요? 정신 차리고 보면 하루가 지나가 있을 정도로 재미와 감동이 가득한 영화 써니와, 아직은 개봉은 멀었지만 이거 뭐 상영되기만 하면 대란 예정, 아니 확정될 것 같은 영화들 듄 파트 2와 오펜하이머입니다. 여러분의 지루함을 달래줄 최고의 작품들과 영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꿀팁들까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끝판왕 멤버들이 추천하는 첫 번째 영화는 바로 써니입니다. 작중 임남희는 유능한 사업가 남편, 고등학생 딸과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고 있었지만 일에 치이는 남편, 엄마에게 관심도 없는 사춘기 소녀딸, 집안일에 치여 자신의 삶이 공허함이 몰려와서 짧은 한숨을 내쉽니다. 과거 즐거웠던 시절은 다 지나가고 혼자만 덩그러니 남은 심정이었겠죠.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 입원한 친정 엄마의 병문안을 간 남희, 과거 써니의 멤버 하춘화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기뻤던 만남은 잠시, 하춘화는 자신이 폐암 말기 환자라 살 날이 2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남희에게 말하는데요. 자신이 죽기 전에 예전 써니 멤버들을 전부 만나 단 하루만이라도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춘화의 소원을 들은 남희. 남희는 흥신소를 통해서 어렵게 옛 써니 멤버들을 찾는 도중에 자신의 화려하고 즐거웠던 학창시절을 회상하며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과연 남은 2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임남희는 하춘화를 위해 써니 멤버들을 다 같이 모이게 할 수 있을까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대명절 설날, 집에서 오순도순 모여 가볍게 볼 수 있는 영화인데요. 우리들은 경험해보지 못한 시절에 대한 신기함을, 부모님들은 그땐 그랬지 하며 재미있는 추억을 한 번 더 떠올리게 되는 영화인데요. 특히 엄마와 함께 보면 진한 감동을 선사받을 수 있는 영화 써니. 저도 오늘 엄마랑 써니 한 편 봐야겠네요. 인터넷 끝판왕 멤버들을 추천하는 두 번째 영화는 듄2입니다.
1만 191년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후계자인 폴은 시공을 초월한 존재이자 전 우주를 구원할 예지된 자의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그 때문일까요? 어떤 계시처럼 매일 꿈에서 아라키스 행성에 있는 신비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모래 언덕을 뜻하는 듄이라 불리는 아라키스는 물 한 방울 없는 사막이지만 우주에서 가장 비싼 물질인 신성한 환각제, 스파이스의 유일한 생산지로 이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곳이었는데요. 황제의 명령으로 폴과 아트레이데스 가문은 죽음이 기다리는 아라키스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나는 꿈속의 여인. 과연 구원자의 운명을 타고난 폴은 우주를 구원할 수 있을지, 꿈속의 여인은 누구이며 듄이라 불리는 아라키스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해 주세요. 영화 듄은 세계적으로 SF 장르의 클래식이라고 불리우는 프랭크 허버트 작가의 원작 소설 듄을 영화화한 작품입니다. 2021년 10월에 개봉한 듄 파트 1, 개봉일로부터 2년 뒤인 23년에 듄 파트 2가 개봉 확정이 되었는데요. 원작이 너무 길고 방대해서 듄 파트 1은 등장인물 소개와 배경을 담은 긴 예고편이었다면 듄 파트 2는 본격적으로 굵직한 스토리가 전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편에서 엄청난 스케일과 고퀄리티의 CG를 보여주는 영화로 많은 관심을 받은 만큼 파트 2에서는 또 어떤 스토리와 스케일로 우리를 놀라게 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미래, 우주, 외계 생명체 등 화려한 CG와 거대한 스케일이 있는 SF 영화를 좋아하신다면 다가올 2023년 개봉하는 듄 파트 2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끝판왕 멤버들이 추천하는 마지막 영화는 오펜하이머입니다.
I remembered the line from the one says, "Now I am become death, the destroyer of worlds." I suppose we all thought that one way or another.
내가 참여한 프로젝트의 연구 결과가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무기라면 또 그것을 뒤늦게 깨달았다면 과연 어떤 심정일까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핵무기 개발을 위해 진행되었던 비밀 프로젝트, 맨해튼 프로젝트를 주도한 미국 물리학자이자 핵폭탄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로버트 오펜하이머의 이야기입니다. 예고편부터 심상치 않은 이 영화는 23년 7월 21일 북미와 한국 동시 개봉 예정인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신작 오펜하이머입니다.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유명세 못지않게 캐스팅도 엄청 빵빵한데요. 유명 배우들이 대거 출연하면 그만큼 캐릭터 표현을 잘하기 때문에 그게 분위기나 진행이 부드러운 효과가 있어서 관객들도 영화에 푹 빠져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캐스팅 라인업만 봐도 대작의 탄생이다 기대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또한 오펜하이머는 최초 흑백 아이맥스 카메라로 촬영이 되어 있다고 전해졌는데요. 다가오는 23년에 흑백 영화라니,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실험 정신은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인터스텔라, 덩케르크, 테넷 등 대작을 연출한 감독 크리스토퍼 놀란. 앞서 언급한 영화들처럼 이번 차기작도 전 세계 팬들이 만족하고 볼 영화인지 그 방대한 스케일과 화려한 CG를 통해 관객의 니즈를 충족시켜줄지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화 좀 본다는 인급 멤버들이 추천하는 영화 총 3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마무리할 인터넷 끝판왕이 아니죠. 각 통신사마다 영화 시청자들을 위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KT의 지니TV와 SK 애플TV 그리고 LG의 디즈니 플러스까지 200% 즐길 수 있는 방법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KT의 지니TV입니다. AI curation으로 우리 집 취향에 맞춰 달라지는 첫 화면을 즐기실 수 있는데요. 영화, 드라마, VOD 추천뿐만 아니라 항상 이 시간대 자주 보는 라이브 채널까지 추천해줍니다. 지니야, 우영우 찾아줘. 음성 검색을 누르거나 지니야 라고 말해주면 VOD, 라이브 채널, Apps, 지니뮤직, 유튜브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검색이 가능하고 보고 있는 컨텐츠에 맞춰 리모컨이 되기도 하고 홈쇼핑을 보고 있다면 전화 주문 버튼이나 키패드로 변신하기도 한다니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라이브 채널을 보면서 친구들과 채팅도 하고 본방부터 OTT까지 원하는 컨텐츠를 알아서 나에게 딱 맞춰주는 KT의 지니TV 어떠신가요? 다음으로는 SK 애플TV입니다. 애플의 생태계를 경험한 사람들은 애플에서 헤어나오기 힘들어하는데요. 심플하고 유니크한 디자인을 둘째치고 보안과 공유성, 연동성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애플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애플 제품을 하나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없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SK가 이런 앱등이들의 마음을 읽은 것 같습니다. 애플 TV라니. 셋톱박스와 리모컨 디자인부터가 진정 좀 하고 갈게요. 애플 TV의 최고 장점은 이 연동성인데요. 아이폰부터 아이패드, 맥, 아이팟, 즐겨 쓰는 애플 기기들 다 모아. 애플 독점 컨텐츠뿐만 아니라 다양한 OTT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화면 미러링을 통해서 갤러리에 있는 사진, 동영상, 공유 앨범들을 4K 큰 화면으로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애플을 애정하시는 분들이라면 혹할 수밖에 없는 SK의 애플 TV 어떠신가요?
마지막은 LG U 플러스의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월트 디즈니 컴퍼니에서 운영 중인 OTT 서비스인데요. 디즈니에서 운영 중인 만큼 디즈니 애니메이션, 픽사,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심슨, 내셔널 지오그래픽, 스타워즈 등 7,500여 편 이상의 TV 시리즈, 500여 편 이상의 영화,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만의 오리지널 작품까지 디즈니 컨텐츠를 즐겨보시는 분들에게 매우 인기가 높기도 하고 특히 마블 시리즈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완다비전, 호크아이, 로키 등 마블 영화와 이어지는 스토리로 영화의 스토리에 중요한 TV 시리즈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타 플랫폼은 화질이나 동시 접속 인원수에 따라서 요금이 나눠지지만 디즈니 플러스는 단일 요금제로 추가 요금 없이 최대 4대 기기에서 동시 스트리밍이 가능한데요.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사랑하시는 분들, LG U 플러스의 디즈니 플러스는 어떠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 원하는 혜택에 따라 희망하는 통신사를 선택하신 후에 인터넷 끝판왕으로 전화 주셔서 인터넷 가입 혜택도 받고 영화 혜택도 받고 꿩도 먹고 알도 먹고, 혹시 오늘 소개하지 않은 영화 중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띵작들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현명한 통신생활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